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민음사 해외문학팀 박혜진.
해외문학팀 김민경입니다.
세계문학전집 월드컵이 아, 드디어 정규 편성이 되었다고 합니다. 다시 박수. 세문전 덕후인 민경님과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네, 어서 오세요 민경님.
네, 함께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헤드셋도 끼고 책상에 앉아있으니까 진짜 월드컵 중계하는 기분이 나네요.
네, 저희가 이렇게 헤드셋까지 쓴 김에 사실 정말로 어, 사백 강부터 시작해서 길이 길이 <laughs>
사백 권? <laughs> 그럼 팔백 권이 있어야 되는데.
아, 그렇네.
<laughs>
<laughs> 이백 강부터 시작을 해서 좀 길게 길게 하고 싶지만 밀도 있게 만들고자 이제 사 강부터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럼요. 음. 오늘 세계문학전집 월드컵 첫 번째 주제는 무엇인지 설명해 주시죠.
네. 바로 바로 영화 원작 작품입니다. 세계문학전집에 이제 워낙 걸출한 작품들이 많다 보니까 영화나 드라마 이렇게 뭐 영상화된 타이틀들이 되게 많잖아요.
음. 그쵸.
근데 그 중에서도 아, 이 작품은 정말 영화뿐만 아니라 꼭 원작 소설도 같이 보셨으면 좋겠다 하는 작품들만 추리고 추려서 저희가 이번에 사 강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음. 그렇게 선별된 네 가지 작품 중에서 영화에 미처 담기지 못한 원작만의 매력이 있는 작품들, 저와 혜진 대리님의 개취를 <laughs> 조금 더 반영한 작품들을 합의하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개취 많이 반영했죠.
어, 많이 반영했죠.
<laughs> 네, 어떤 작품이 올라왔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laughs>
그럼 지금부터 한번 바로 시작해볼까요?
사 강의 첫 번째 경기는 로맨스 대전인데요. 오만과 편견과 연인입니다.
일단 오만과 편견 줄거리부터 말씀드릴게요. 십팔 세기 영국의 이제 작은 마을에 베넷가의 다섯 자매가 살고 있는데요. 부유한 청년인 다아시는 지적이고 발랄한 이제 베넷가의 둘째 딸 엘리자베스에게 끌리지만 엘리자베스는 다아시가 오만하다고 느껴서 반감을 갖습니다.
음.
밀고 당기는 이제 두 남녀의 감정, 그리고 이제 감정만으로는 또 충분하지 않은 게 결혼이지 않습니까?
음.
과연 두 사람은 서로의 오만과 편견을 극복하고 사랑에 빠질 수 있을까요?
음.
하는 줄거리네요. 사실 이게 우리가 이제 신데렐라 플롯의 원형이라고들 흔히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게 신데렐라 플롯 옛날부터 있었던 거잖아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사실 여기서 그 언니가 가진 매력과 여동생인 엘리자베스가 가진 매력은 조금 차이가 있어요.
음.
예를 들면 이제 언니는 이제 아름다운 외모와 착한 성품 이런 것들은 굉장히 어떤 정통적으로 여성에게 기대되는 그런, 그죠, 전형이었지만 여동생 같은 경우에는 어떤 뭐 지적이고 당찬 성격 이런 것들은 사실은 되게 근대적 산물이고 개인적인 매력이 결혼 생활에서 되게 중요하게 되면서 부각되게 된 특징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매력 자본의 어떤 전통적인, 그쵸. 그, 그 당시에 독자들이 읽었을 때는 되게 신선한 느낌이 들었을 것 같아요.
음. 그죠, 그죠.
어? 이런 애도 결혼을 하는구나.
맞아, 맞아. <laughs> 사실 자세히 보면 이게 정말로 신데렐라 스토리를 그래서 권장하는 얘기인가? 라는 것에 초점 맞춰보면 또 얘기가 완전 달라요.
그쵸.
이 소설을 <laughs> 읽으면은 첫 번째 문장이 그거예요. 재산깨나 있는 독신 남자에게 아내가 꼭 필요하다는 것은 누구나 인정하는 진리다. <laughs> 이 질문과 함께 이제 이웃의 어떤 부유하고 잘난 총각이 이사 왔다는 얘기를 듣고 다섯 딸을 가진 베넷 부인이 난리가 나잖아요.
음,
그래서 아니 저 사람이랑 우리 딸들 중에 한 명이 어떻게 잘 될지도 모르잖아요 라고 하면서 이제 엄마가 시집 보내기 위해서 안달이 난 이제 이런 것들이 그 시대의 당연한 풍속도를 보여주는데, 어쨌든 여성이 경제적으로 또 직업적으로 자유가 굉장히 제한되어 있었기 때문에 신데렐라 스토리는 굉장히 드라마틱한 일부의 이야기고 거의 대부분은 순응해서 결혼을 하거나 사랑의 도주를 하거나 하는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이제 당대 여성들의 굉장히 제한적인 처지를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줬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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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화 이야기를 조금 해주실까요?
맞아. 네. 사실 이제 영화 같은 경우에는 제인 오스틴 작품들이 늘 그렇듯이 굉장히 많이 영화화되고 많은 감독과 배우들에 의해서 이제 재해석이 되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유명한 게 이천오 년작 오만과 편견인 것 같아요.
음.
그 영상미도 되게 좋고 로맨스의 그 맛을 되게 잘 살려서 되게 많은 팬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오만과 편견 책을 안 읽어보신 분들도 이 영화는 많이 보시지 않았을까?
그쵸. 어, 보셨던 분들이 더 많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사실 오만과 편견을 오마주한 영화들을 많이 보면 다시라는 남성 캐릭터의 캐스팅이 좀 더 세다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유명한 배우를 넣는 거죠.
그럴 수밖에 없죠. 다아시가 너무 건방지게 행동하니까 잘생기지 않으면
매력이라도 있어야 되는 거지. <laughs> 그런 포인트 때문에 사실 약간 다시에 힘을 줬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키라 나이틀리라는 걸출한 여성 배우가 등장을 함으로써 포인트를 좀 이동한 것도 나름의 성취라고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의 어떤 로맨스 서사의 전형이면서 또한 지금까지도 굉장히 많이 재해석되고 이제 재탄생하고 있는 하나의 장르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게 하는 오만과 편견이었습니다. 네.
오만과 편견과 맞붙을 영화 원작 소설은요, 바로 연인입니다. 역시 줄거리를 한번 소개해 주시죠.
아. 일단 이 이야기는 이른이 된 노년의 나가 자기 유년 시절을 회상하면서 시작이 되는데요.
음.
때는 이제 천구백이십구 년 프랑스령의 베트남입니다. 나룻배 위에 서 있던 프랑스인 소녀를 보고 부유한 중국인 남자가 이제 소녀에게 접근하는데요. 남자의 아파트에 안내돼서 처음으로 욕망을 경험한 소녀는 자기의 이제 불안정한 어머니 그리고 폭력적인 큰오빠에 대한 혐오감이 쌓여갈수록 이 남자와의 관계에 더욱더 몰입하게 됩니다. 점점 이제 광적인 욕망에 빠지는 소녀. 그 시절 소녀가 사랑했던 진짜 연인은 누구였을까? 이제 의문을 던지는 소설이 되겠습니다.
에로티시즘의 서사는 사실 어떻게 보면 되게 많지만 도피로서의 사랑, 절망으로서의 관능, 에로티시즘 이 얘기를 이렇게까지 솔직하게 말한 작가는 없었던 것 같고, 십 대 소녀가 중국인 남자와의 관계에 몰입할 수밖에 없었던 건 큰오빠에게만 집착하는 어머니, 폭력적인 큰오빠와 나약한 뭐 작은 오빠, 정말 이 숨막히는 가족 속에서 갈 곳 없이 외로웠던 소녀가 선택할 수 있었던 어떻게 생각하면 유일한 선택지였다라는 점에서 저는 이 소설을 굉장히 항상 읽으면서 그냥 진짜 가슴이 아파.
맞아요. 그쵸. 음.
약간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아니, 첫 페이지부터 너무 마음이 아프지 않아요? 어릴 때 난 이미 늙어 있었다.
음, 음, 음.
그 문장부터 그때 나는 외로웠다라고 하는 게 아니고 그때 나는 이미 알고 있었잖아요.
음, 음.
열다섯 살일 때 너무 객관적으로 아, 우리 가족은 이렇고 나는 지금 도피를 한다라는 거를 그렇게 솔직하게 말할 수 있다는 게 진짜 되게 감정이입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이 소설을 그래도 애정하면서 읽을 수 있는 거는 이 화자가 당사자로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굉장히 시간이 오랜 흐른 후에 이제 노년이 되어가지고 이 상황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담보가 되었을 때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라서 그나마 좀 책장을 넘길 수가 있었지만 딸을 낳고 봐서 그런가?
음.
이제 나는 이게 너무 슬픈 이야기가 있다.
음.
슬픈 월드컵 있으면은 나는 이 책을 가지고 나가고 싶어.
<laughs> 소녀가 자신의 시선으로 이 책을 썼다라는 게 되게 이 소설에서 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거랑 영화랑 비교를 해봐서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 소설은 천구백구십이 년에 장자크 아노 감독에 의해서 또 제인 마치, 양가휘 주연의 영화로 제작이 돼서 사실 이 영화 자체가 굉장히 유명하긴 하죠.
그쵸.
네.
너무 아름다운 장면들로 유명하잖아요. 새끼 손가락이 서로 맞닿는 장면도 되게 유명하고 남성적인 모자를 쓴 소녀와 남자의 첫 만남 이런 장면들은 물론 서정적이고 아름다운 면이 있지만 핵심이 되는 그 소녀가 주체적으로 나의 감정을 얘기하고 나의 시선으로 보는 것은 영화에서는 살짝 빠져있다라는 것이 좀 안타깝죠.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작가도 그런 점에 있어서 되게 아쉬움을 표현했대요.
음.
자기가 이제 그 당시에 이 소설에서 표현하고 싶었던 거는 내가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도피를 해서 에로티시즘으로 위로를 받고 그런 전반적인 이야기들을 나는 소설에서 하고 싶었는데 이 영화가 이제 너무 그 상황을 통속적으로 그리다 보니까 두 남녀의 어떤 육체적인 관계에만 포커싱 된 것 같아서 이제 아쉽다라는 뉘앙스로 이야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쵸. 그런 것이 좀 영화에서는 아쉬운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사 강 첫 번째 대결 오만과 편견 그리고 연인에 대해서 어떤 작품이 올라갈지에 대해서 이제부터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희가 소설 월드컵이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책을 기준으로 선정을 해보자면
이번에는 약간 이런 question을 던져봤어요. 둘 중에서 진짜 로맨스 장인은 누구냐?
음.
뒤러스 같은 경우는 와, 한 사람이 저렇게까지 자유롭고 솔직하게 살 수 있나? 라는 그 매력을 가진 작가인 것 같아요. 본인이 사랑을 다루는 데 있어서 한계가 없어요. 음.
터부 같은 게 없는 거죠.
맞아. 터부 같은 게 없고 여기서도 중국인 남자와 나만의 이성애뿐만 아니라 또래의 어떤 여성 소녀에게 끌리는 그런 동성애적인 요소라든지, 그리고 실제로 본인이 노년이 됐을 때 이십 대의 남성과 연인이 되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이제 또 그 남성은 동성애자였단 말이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계를 뛰어넘는 사랑에 직접 자기 몸을 던진 작가여서 그 사랑 이야기들이 정말로 다 살아있는 것처럼 들리고 굉장히 맞아 생동감 있고 자유롭고 이제 그렇게 들리는 것 같아요.
생동감이 더 넘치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뒤라스는 사실상 정말로 자기 인생 자체가 로맨스의 실험장이었던 실전형 로맨스 장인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에 반해 제인 오스틴은 약간 로맨스 공부한 <laughs> 쪽이야. 제인 오스틴이 이제 두 번 파혼을 하는데 파혼한 후에 이제 평생 독신으로 살면서 이제 글쓰기에만 전념을 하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결혼 서사 굉장히 많은 족적을 남긴 작가예요. 내가 볼 때는 커플들을 관찰하고 그들의 얘기를 귀 담아 듣고 음.
우리가 그거 보듯이 환승연애, <laughs> 솔로 지옥.
나는 솔로? <laughs> 그런 거 보듯이 데이터가 되게 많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결혼을 한 번도 안 한 사람이 오히려 결혼에 대해 더 잘 쓸 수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제 제인 오스틴은 이제 본인이 관찰했던 사회인 가정을 중심으로 여성이라던가 신분, 그리고 이제 뭐 가풍, 무도회, 만찬 이런 소스들을 가장 잘 녹일 수 있는 소재로서 로맨스를 굉장히 전략적으로 선택하고 그거를 잘 풀어낼 수 있는 작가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인 오스틴은 one point에 능하고 뒤라스는 한계를 넓히는 데 능하다.
음. 아, 그쵸. 저의 사심 픽은 실전형 로맨스 장인이 쓴 <laughs> 금기된 사랑 이야기, 네, 연인.
금기가 재밌죠.
그죠? 금...
저도 동의합니다.
<laughs> 금기된 사랑 이야기인 연인을 결승에 올리고 싶습니다.
어...
연인을 보고 <laughs> 뒤라스에 빠지셨습니까? <laughs> 여기? 아, 이런 말 들어야 돼. 연인을 보고 뒤라스에 반하신 독자라면 저는 이 태평양을 막는 제방도 다시 할게요. 첫 번째 경기가 핑크빛 사랑에 대한 이야기였다면 이제는 좀 회색빛으로 변하는데요. 미스터리 스릴러물의 대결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시계태엽 오렌지와 라쇼몬입니다. 시계태엽 오렌지부터 한번 줄거리를 설명해 주세요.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의 런던, 열다섯 살 소년 알렉스가 있는데요. 정말 악마에 비견될 만한 온갖 악행을 저지릅니다. 패거리를 만들어서 마약, 뭐 강간, 폭행, 절도, 극단적인 행위를 일삼으면서도 정말 그 모든 것을 즐기고 탐닉을 하는데요. 패거리의 배신으로 현행범으로 범죄 현장에서 붙잡히게 됩니다. 그 당시 새롭게 만들어진 루도비코 요법이라는 게 있었어요.
음. 음.
조건 반사 원리에 바탕을 둔 세뇌를 해서 악한 사람을 착한 사람으로 만드는 범죄 교화 프로그램인데요. 그 실험에 자원을 하게 됩니다.
과연 이 절대악에 가까운 알렉스는 새 사람으로 태어날 수 있을까요? 이게 이제 줄거리인데요. 시계태엽 오렌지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해요.
음. 맞아. 이게 제목이 뭔가 추상적이잖아요.
이게 원래는 나이든 런던 토박이들이 쓰시는 아무 의미 없는 말이래요. 뭐 시계태엽 오렌지처럼 희한한 놈.
네. 음, 음, 음.
근데 앤서니 버지스가 그 단어가 너무 멋있다고 생각해서 아, 이거 내가 세뇌에 대한 소설을 쓸 텐데 그때 나는 이 제목을 써야겠다 해서 의미를 부여를 한 거예요.
어,
그래서 시계태엽은 자유의지가 거세된 인간을 뜻해요.
음,
기계장치처럼 돌아가는 조건반사를 통해서 세뇌를 하고 인간을 조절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걸 통칭하는 거죠.
음, 음,
오렌지는 과즙이 팡팡 튀는 그런 살아있는 유기체, 자유의지가 있는 인간을 상징을 하는데요. 과일처럼 색깔, 향기, 당도를 가질 수 있는 인간을 뜻합니다.
음,
그래서 알렉스를 시계태엽으로 만들 것이냐, 지금처럼 오렌지지만 말도 안 나...
음.
<laughs> 오렌지이지만 이렇게 망나니로 살게 놔둘 것이냐, 이게 주제인 거죠.
아, 음, 음. 우리가 어떤 사회를 더 나은 방향으로 만들어 가기 위해서는 어떤 의미의 교화 혹은 교정을 해야 진정한 것이 될 것인가 라는 의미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서 진짜로 교화가 될 것인가, 저는 사실 그 의문부터 들었거든요.
과연 될 수 있을까에 맞춰서 영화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영화는 천구백칠십일 년 스탠리 큐브릭이 감독하고 말콤 글래드웰이 주연한 작품이 있습니다. 우선 스탠리 큐브릭이 영화광 선생님들은 아시겠지만 영국의 완전 거장 삼 대장 중에 한 명이잖아요.
음, 천재적인 작가죠. 감독이죠. 음,
되게 아름다운 컬트 영화 같은 미장센, 말콤 글래드웰의 연기랑 착장 같은 게 모두가 화제가 되었어요.
음.
그 한쪽 눈만 강조하는 메이크업 아시죠?
맞아. 음.
근데 이제 혜진 대리님 방금 말씀해주신 것처럼 소설과 영화의 결말이 정반대입니다. 과연 교화될 수 있을까 해서 영화는 교화되지 않은 알렉스를 보여주면서 끝이 나요. 알렉스가 루도비코 요법에서 벗어나면서 아, 나는 완전히 치유되었어. 반어법적으로 말하면서 끝이 나죠. 하지만 소설은 알렉스가 나이가 들어서 저절로 철이 드는 것으로 끝나요. 근데 이 영화의 결말인 삼 부 육 장에 앤서니 버지스가 고민한 흔적이 있다고 해요.
음, 음.
거기에다가 손글씨로 메모를 남겨놨대요.
음.
여기서 우리가 끝내야 할까? 이렇게.
음.
그래서 사실 영화나 이 소설이 폭력성에 포커싱이 돼서 많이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되게 심오한 주제를 가지고 있는
음. 그렇죠. 철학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는 책이네요.
음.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제 라쇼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줄거리부터 한번 얘기해 주시죠.
사실 영화는 아쿠타가와 류노스케가 쓴 단편 라쇼몬과 덤불속 두 작품을 합쳐서 만든 영화예요.
우선 라쇼몬부터 설명을 해드리자면 라쇼몬은 헤이안 시대 수도였던 교토의 큰 성문을 말해요.
음.
거기서 기근, 화재, 지진같이 몇 년째 이어진 재난으로 돌볼 사람 없는 시체들을 그 성 뒤쪽에 버리고 가는 풍습이 생겨요.
음. 어.
그 라쇼몬 앞에 돈 없는 하인이 방황을 하다가 그 버려진 시체들 사이에서 머리카락을 뽑고 있는 노파를 발견해요.
음.
그래서 뭘 하냐고 물으니까 이거를 뽑아내서 나는 가발을 만들어서 나는 먹고 살아야 한다라고 대답을 해요.
음.
그래서 하인은 갑자기 어떤 용기가 생겨서 노파를 칼로 이렇게 위협해서 기모노를 벗겨서 훔쳐 사라집니다.
음.
이게 라쇼몬이고요. 덤불속이 이제 라쇼몽의 주요 뼈대가 되는 줄거리일 텐데요. 덤불속은 도둑놈인 다조마루, 다케히로, 그리고 다케히로의 부인 마사 세 명의 인물이 등장을 하는데요. 다조마루가 이제 마사를 빼앗기 위해서 부부를 산속으로 유인해서 남편 다케히로를 밧줄로 나무에 묶어요. 그리고 다케히로는 다음날에 죽어서 시체로 발견이 됩니다.
음.
여기까지는 모두가 알고 있는 팩트인데 판사 앞에서 이 세 사람이 모두 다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
자기의 입장에서 판사님, 저는 억울합니다. 이 여자가 저를 꼬셨습니다.
음.
남편이 나를 버렸다고 생각했다.
음.
죽은 다케히로가 무녀의 입을 빌려서 이야기를 해요.
음.
모두가 서로 전혀 다른 말을 해서 어떤 게 진실인지 사건은 미궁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라쇼몬이 이렇게 액자가 되고 그 안에 덤불속 이야기를 넣은 것으로 영화가 구성이 되는데요.
음.
영화의 명성에 가려져 있지만 아쿠타가와 류노스케 또한 일본 근대문학에서 빼놓을 수 없는 소설가 중에 한 명입니다.
음.
다자이 오사무에게 많은 영향을 주기도 했고요.
음.
일본의 가장 최고 권위를 가진 신인상 이름이 아쿠타가와 상이잖아요.
음. 맞아요. 네.
그게 이제 그 이름에서 따온 상인 거죠.
아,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영화도 굉장히 작품성을 인정받고 문학도 작품성을 인정받고 고르게 좋은 평가를 받은 작품인 것 같은데, 사실 이 작품도 베니스 영화제 황금사자상 그리고 아카데미 외국어 영화상을 수상한 명작으로 알려져 있죠.
무엇이 진실인가 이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플래시백 기법을 최초로 사용한 영화 중에 하나여서.
처음 봤을 때 얼마나 신기했을까.
그쵸.
그죠?
유럽 사람들이 이 아시아 이런 게 있었나.
음.
최고다.
<laughs>
근데 소설과 결말이 또 달라요.
음.
소설은 죽은 다케히로가 어떻게 돼 있는지 밝혀지면서 약간 인류애가 사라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음. 음, 음.
인간은 정말 하나하나에 욕심이 많은 개인일 뿐이고 되게 나약한 한 명의 사람일 뿐이구나.
음.
근데 영화는 이야기를 다 듣고 옆에 있던 나무꾼이 갓난 아기를 거두려고 하니까 승려가 덕분에 나는 인간에 대한 믿음을 다시 찾을 수 있을 것 같소 라고 하거든요.
음, 음.
희망 한 방울을 마지막에 넣은 게 얘기하고자 하는 바가 완전히 달라졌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아. 음, 그죠. 그죠. 같은 질문을 던지긴 하지만 질문에서 내린 답 혹은 방향성이 아티스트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걸 보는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영화화되거나 하면 사실 그대로 똑같이 옮겨놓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감독이나 작가의 어떤 관점이 들어가는 부분들이 뭐고 왜 이렇게 진행이 됐는지를 살펴보는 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굉장히 영화도 잘 됐고 또 소설도 잘 된 두 작품들인데 어떤 비교 포인트를 가지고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사실은 이게 되게 예전 영화, 오십 년대, 칠십 년대 영화이긴 하지만 지금 현재 동시대에도 되게 유효한 질문들이라고 생각해요.
음, 음.
시계태엽 오렌지 같은 경우에는 개인을 감시하는 권력, 그리고 폭력과 통제의 상관관계, 청소년 폭력 같은 것들이 사실 지금도 문제가 제기되고 있는 화두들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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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쇼몬 역시도 진실과 탈진실, 가짜뉴스가 난무하는 이 시대에 개인의 욕심과 진짜 진실을 가릴 수 있는 일의 어려움이라는 게 저는 되게 공감하면서 볼 여지가 아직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제가 생각해도 라쇼몬은 사실 저는 주관성과 객관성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조금 더 보편적인 주제를 갖고 있다라고 하면 사실 시계태엽 오렌지의 이야기는 지금 우리가 매일매일 뉴스에서 만나는 이야기들에 대해서도 새로운 방향과 방법을 모색해 볼 수 있는 소스를 제공하는 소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제가 또 시의성 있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
음, 음.
<laughs> 저라면 네, 시계태엽에 한 표 주고 싶습니다.
못 참죠, 실성. 그래서 이제 소설적으로 조금 더 볼거리가 많고 방금 말씀해주신 것처럼 시의성이 조금 더 있는 시계태엽 오렌지를 결승에 올리는 것으로 한번 정해볼까요?
음. 음. 네, 좋습니다.
박수. 바로 어제 나온 청부살인자의 성모 페르난도 바예호의 국내 최초 번역입니다. 영화 원작 소설 월드컵에 꼭 넣었어야 했는데요. 못, 못 넣었는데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십오 초 안 될 것 같은데.
네, 꼭 구매해주세요. 백, 이백 쪽.
자, 그러면 결승인데요. 결승에 올라온 두 작품, 열다섯 살 소녀가 선택한 사랑 이야기인 연인과 인간의 자유의지에 대해 질문을 던지는 시계태엽 오렌지의 승부입니다. 민경님은 어떤 작품에 좀 손을 들어주고 싶으세요?
저는 아무래도 로맨스보다는 반항적인 소설이 취향이기 때문에 시계태엽 오렌지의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대리님은?
아, 저는 제가 좋아하는 여성 작가이자 <laughs> 아름다운 미문이 많은 작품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연인의 편을 들어주고 싶은데요.
좋습니다. 그러면 대리님부터 먼저 설득해 보시죠.
공격합니다. 수비 잘하세요. <laughs> 사실 이 작품을 읽으면서 어머니와 딸의 이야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사실 여기 나오는 어머니가 좋은 어머니의 전형은 절대 아니에요.
음.
굉장히 좀 고집스럽고도 폭력적으로 이제 변하는 부분이 있는데, 대표적인 게 큰아들에게만 애정을 쏟는 엄마가 되었다는 점이에요.
음.
큰 아들한테만 내 아가 이렇게 부르고 작은 오빠랑 소녀에게는 밑에 애들 이렇게 불러요. 죽을 때도 내 무덤 옆에 나중에 아들을 묻어달라고 할 정도로 아들에 대한 굉장히 광적인 집착과, 그죠.
유산 상속도 아들한테만 해주잖아요.
그래서 이 딸은 어머니에게 사랑을 원하면서도 그게 충족되지 않으니까 이제 다른 방식으로 이제 그 사랑을 찾아 떠나게 되고, 여기 이런 장면도 나오거든요.
음.
가난이 우리 집의 사면벽을 허물어뜨려 버렸기 때문에 모두들 집 밖에서 맴돌았다고, 각자 자기가 원하는 대로 행동하면서 떠돌았다고 대답한다.
우리는 방탕아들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내가 당신과 함께 있는 거예요. 중국인 남성에게 그리고 이제 자기 자신에게 읊조리는 내용인데 보호받지 못한 유년, 그게 굉장히 이른 나이에 이제 이런 식의 이제 일탈로 발현이 되고 소녀의 당연한 생명력과 욕망과 합쳐지면서 걷잡을 수 없는 불화산 같은 욕망으로 이제 완전히 발현이 되게 된 거죠. 가족 내에서 겪는 폭력과 사랑이라는 감정, 그 공통점이 없어 보이는 두 감정 사이에 굉장히 실처럼 미묘한 그 선을 아주 아름다운 문장으로 이어놓은 책이 바로 이 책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어, 너무 멋진 표현이네요. 그리고 오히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어머니를 사랑했다는 구절이 나오잖아요. 사실은 연인이 중국 남자를 말하는 게 아니고 어머니를 말한 거일 수도 있겠다라고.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쵸.
왜냐면 사실 이 소설에서도 그 중국 남자한테 사랑한다라는 말을 하는 장면은 직접적으로 없지만 내 사랑이라고 딱 구체적으로 일컫는 거는 어머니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불리하거든요. 다음 월드컵부터는 부모님 이야기를 <laughs> 금지하는 게 가족 간의 사랑이라는 이야기.
왜요? <laughs> 아, 가족 얘기는 빼도록? <laughs>
저도 힘을 내서 시계태엽 오렌지를 한번 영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우선은 고전 작품들 중에서 가장 힙한 작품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인정하시죠?
네, 인정합니다.
<laughs> 모든 것이 반항적이에요. 그래서 이 소설은 오십 년대 후반의 런던의 사회적인 논의들을 반영하고 있으면서 동시에 공감각적인 체험, 되게 구체적으로 소설에서 알렉스가 무엇을 입는지, 무엇을 먹는지 의식주를 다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알렉스가 이 안에서 새로 쓰는 나드삿이라는 은어가 있어요. 이것도 이제 앤서니 버지스가 새로 만든 은어인데 나드삿이 정확하게 어떤 의미인지는 아직까지도 연구 중이라고 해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데미안으로 대표되는 성장서사가 이 고전의 한 줄기라고 할 수 있잖아요. 방황하던 청소년이 알에서 깨어나서 자기 자신이 무엇인지를 알아가는 이런 성장서사를 비틀었어요. 이미 알렉스는 악마인 거예요.
음.
이 사람을 사람으로 만들 수 있을까?
음, 음.
역성장서사, 힙하다.
음. 음. <laughs>
근데 이렇게 세세하고 자세하게 작가 본인이 작품을 쓰고 나서 그 바깥의 등장인물과 주제에 관해서 해명을 하고 의도를 알린 책은 세계문학 전집에서 정말 거의 찾아볼 수 없다고, 가장 많이 받는 오해가 폭력을 옹호하고 미학적으로 이제 가치를 줘서 선정적으로 탐닉하고 있다라는 오해를 받는데, 사실은 여기서 가장 주요하게 언급이 되고 있는 작가 부부의 폭력이 자기가 실제로 겪었던 이야기라고 해요.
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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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인간의 자유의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문장이 나와요. 선함이란 우리가 선택해야 하는 어떤 것이야. 선택할 수 없을 때는 진정한 인간이 될 수가 없는 거야. 라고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앞부분에 그런 휘황찬란하고 정말 용서가 되지 않는 폭력이라는 게 이 철학적인 질문의 깊이를 더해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사실은 둘 다 공교롭게도 열다섯 살이잖아요.
음.
연인의 나와 시계태엽 오렌지의 알렉스는. 근데 되게 좀 재밌다고 생각한 거는 알렉스는 스스로 폭력을 선택했다고 하지만은 이 부, 삼 부로 가서는 계속 수동적으로 판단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음.
루도비코 요법에 자원한 것도 사실 자원이 아니잖아요.
어쩔 수 없이 빨리 나오려고.
그쵸.
네.
그래서 좀 인간의 나약함 이런 것들을 오히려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연인은 굉장히 나약하고 희미하고 끊어질 듯 말 듯 하지만 어쨌든 스스로가 결정을 내리잖아요.
음.
이 상처까지도 내가 선택했기 때문에 나는 안고 가겠다라는 게 느껴지기 때문에 오히려 숨막힌 가정 속에서 살고 있긴 하지만 자유롭고 주체적이다고 느꼈어요. 그런 면에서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인데 이게 경기로 승부는 안 나. 승부차기를 해야 돼. 우리 세 가지 종목에서 승부차기를 해서 결판 냅시다.
그러죠.
첫 번째 그거를 새로 합시다.
네, 연인. 일판 일 세 이천칠 년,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삼십오 세입니다.
삼십오 세?
이겼다.
이 책 어디 도서관에서 대량으로 사가신 거 아니야?
이천, 이천오 년에 펴내고 사십팔 세. 뒤라스 팬이 허상이었군요. <laughs> 두 번째 포인트는 뭘로 할까요?
<laughs> 일단 시계태엽 승. 네.
아름다운 문장으로 할까요? 저희가 어쨌든 소설로 대결을 하고 있으니까.
좋아요, 좋아요. 음.
근데 이거는 사실 저는 연인의 손을 들어주고 싶어요. 근데 연인은 진짜 짧지만 강한.
음. 맞아요. 그 미문인데 이게 묘사가 많은 게 아니라 너무 표현이 정확해서 위태로운 거예요.
그러니까요. 어.
금기된 말들을 그렇게 하니까. 스포가 될 수 있으니까 길게 얘기할 수 없지만 어쨌든 두 남녀의 사랑으로 준비되지 않은 아기가 태어난 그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묘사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실수가 온 우주로 파급되었다.
음.
놀라운 사건이다. 이런 표현이 너무도 문학적이면서도 정확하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 그런 장면이 있어요. 이 중국인 남자가 이렇게 고민을 하는 거예요. 이 소녀를 어쨌든 자기는 진심으로 사랑한다고 생각해. 근데 재력을 가진 그 아버지를 설득을 할 수가 없는 거야. 이 아버지가 정해놓은 혼처는 따로 있어.
음.
그 우왕좌왕하는 우유부단함을 표현하는 문장이 있어요. 그의 영웅심, 그것은 바로 나이고, 그의 노예근성, 그것은 그의 아버지의 재산이다.
야.
읽을맛 나는 소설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킹정합니다. 연인이 이겼습니다. 그럼 마지막!
연인 일 승! 아, 마지막! 작품을 썼을 때 나이?
어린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아니요! 나이 많은 사람이. <laughs>
<laughs> 아니, 지금 찾아보고!
어, 나이, 장윤서가 있지?
잠시만요. 지금 찾아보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
어, 어. 아, 아니야, 아니야.
인정하십니까?
아니야, 아니야.
몇 살 때 썼는지 볼게요.
몇 살 때 썼는지?
어, 해볼만 한 것 같은데요?
해볼만 하다고요?
몇 살이셔요?
한국 나이로.
한국 나이죠.
어.
하나, 둘, 셋, 사십육.
일흔하나! 아!
아, 이거 아니 근데 너무 정정하셨다.
사십 대? 영아다!
이 나이주의 없어져야 합니다. 이런 힙한 책을 그렇게 어릴 때 썼으면 칭찬을 받아야 하는 거 아닌가요? 하지만 네, 공정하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영화 원작 소설 월드컵 우승은 연인이 차지했습니다.
자, 이렇게 세계문학전집 영화 원작 소설 월드컵을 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아, 이게 첫 화라서 제가 마음껏 어필을 못해서 지금 패배한 것 같은데요.
음.
이 화 더 독하게 확실한 기준을 세워서 더 열심히 준비해보겠습니다. 대리님 어떠셨나요?
저도 사실 그래요. 조금 더
아! <laughs> 여기서 더요?
몇 골 더 넣었어야 됐다. 이거를 좀 더 만회해서 다음번에 프리미어 리그로 한번 더 나가봅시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선생님들이 생각하시는 우승작은 뭔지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또 어떤 주제로 다음 월드컵을 하면 좋을지도 많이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난번에도 댓글에 보니까 안 유명한 책 월드컵.
아, 숨는 병처럼 할 말 많죠.
아. 네네. 그쵸.
그거는 확실히 제가 우승합니다.
또, 맞아.
진짜 센 거 하나 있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물리적으로 <laughs> 중계만 하는 게 아니고요.
<laughs> 뭔데, 뭔데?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다음번에 저희는 더 재밌고 박진감 넘치는 월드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선생님들 감사합니다.